오늘은 특허를 낼 때 주의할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끔 이런 경우를 제가 볼 수가 있었는데요. 어, 제품을 개발을 하고 그리고 어, 시장에 출시를 해서 시장의 반응을 본 다음에 시장의 반응이 좋으면 그때 특허를 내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래서 실제 반응이 좋아서 어, 특허를 이제 내겠다라고 해서 의뢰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무적으로 이게 어떤 문제를 갖게 되느냐 하면요. 어, 제품을 개발하고 이제 시장에 먼저 출시를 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럼 출시를 했다는 얘기는 그와 같은 제품이 예, 공지기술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이 공지기술이 된 제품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그 기술을 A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특허 출원을 한다는 거죠. 아, 특허법에서는 이것을 어떻게 취급을 하느냐 하면 기본적으로 공지 등이 된 발명과 동일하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신규성이 없는 것으로 거절이 될 수가 있고요. 만약 어, 공지된 발명, 사전 출시한 발명으로부터 약간 좀 개량해서 특허 출원을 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뭐 신규성은 인정을 받을 수 있을지 몰라도 어, 진보성이 없는 것으로 거절이 될 수가 있게 돼요. 어, 그런데 이것은 실은 자신의 발명에 대해서 출원 전에 직접 어, 판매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은 예, 자기 실시에 따른 공지라고 해서 특허법에서는 이와 같은 예, 공지에 대해서 일정 요건 하에서 구제를 해줍니다. 즉 어, 제품 출시일, 즉 공지일로부터 이 출원이 일 년, 즉 십이 개월 이내에 완료가 되었고, 그리고 출원 시에 이와 같은 예, 공지의 사실을 출원서의 취지로서 기재하고 이후에 삼십 일 이내에 관련 증명서류를 제출한다면 이와 같은 공지를 갑의 출원 발명을 심사함에 있어서는 공지되지 않은 것으로 취급해서 심사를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즉 공지는 되었지만 이 갑의 출원 발명의 심사에 있어서는 공지되지 않은 것으로 취급을 받기 때문에 신규성이나 진보성을 어, 부정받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도를 특허법상 공지예외 적용 제도라고 해요. 특허법 삼십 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 구제가 가능하긴 한 겁니다. 그런데 이게 완벽한 구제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어, 출원한 시점은 여전히 실제 출원일로 인정을 받는 것이고, 이 공지가 된 것이 공지되지 않은 것으로 취급받음에 불과할 뿐이다라는 거예요. 즉 출원 일자를 이렇게 뭐 소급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이와 같이 공지된 제품을 보고서 이 사이에 누군가, 뭐 예를 들어서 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을이 그 발명을 뭐 출원하였다든지 또는 뭐 개량한 발명을 출원하였다든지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은 제삼자의 타인의 선출원에 의해서 거절이 될 가능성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예, 따라서 제품 출시 이후에 시장의 반응을 보고서 특허 출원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전략은 기본적으로 바람직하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즉 적극적으로 이 제도를, 공지예외 적용 제도를 활용해서는 안 되고요. 만약 불가피한 사정으로 예, 사전 출시가 있었던 경우에 예외적으로 예, 사후적으로 구제를 받을 수 있는 제도로 예, 소극적으로 이 제도를 활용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급적 예, 공지를 시켰으면은 중간에 제삼자의 출원이 있을 가능성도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급적 십이 개월을 기다릴 것이 아니라 가급적 빨리 신속하게 출원을 하여서 이와 같은 간격을, 공지와 출원 사이의 간격을 줄이는 것이 어, 최선의 방법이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